연기자 부문 시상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올 한 해 동안 어떤 스타가 많은 사랑을 받게 됐을까요? 시상에는 강원랜드 대표이사 직무대행 최철규님과 슈퍼모델 정경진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We will now introduce the Asia Star Award in the acting category. Please welcome Choi Chul-gyu and Jung Kyung-jin.
아시아모델어워즈 연기자상입니다. 수상자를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수상자는 엄태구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The winner is Um Taegu. Congratulations.
수상자 엄태구님은 올 이천이십사 년 제이티비씨 드라마 놀아주는 여자로 강렬한 인상을 굳혔던 이미지를 탈피하고 로코킹이라는 수식어를 얻었습니다. 폭넓은 연기력을 가진 배우로 각인이 되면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시아 스타 어워즈 연기자상을 수상하신 엄태구님의 수상 소감도 한번 들어볼 텐데요. 먼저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앞쪽 보시고요. 환하게 웃어주세요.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서 수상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엄태구라고 합니다. 어, 이렇게 아시아모델어워즈 어, 마지막 이렇게 수상할 수 있게 과분한 상을 주신 관계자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또 아무래도 어, 놀아주는 여자란 작품 때문에 어, 상을 받게 된 것 같은데, 놀아주는 여자 함께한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무엇보다 어, 저희는 이렇게 쉬면서 촬영하는데 매일매일 출근하셨던 어, 많은 스태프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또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놀아주는 여자 어, 봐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또 사랑해 주셨던 모든 시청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려서 어, 더 좋은 모습 보여드려서 아, 보답하는 어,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천이십사 아시아 스타 어워즈 연기자상을 수상한 엄태구님의 수상 소감까지 들어봤습니다. 올 한해 로코킹으로 정말 뜨거운 사랑을 받으셨는데요. 수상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